하나님을 찾으면서 하나님의 일을 그리실 때가 있다는 거죠. 듣고 싶은 말씀만 구하고 하다 보니까 정작 들어야 될 말씀이 들려지지가 않은 거예요. 내가 듣기 싫어도 불편해도 내게 주시는 말씀이면 들어야 된다는 거죠. 여러분이 제끼고 있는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요? 사명자의 자리는 항상 하나님의 시선에 하나님의 want에 집중하는 자리입니다. 사랑을, 용서를, 축복을, 사람을 제끼지 않는 것. 내가 힘들다고 제낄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. 마지막 시대입니다. 힘든 시대입니다. 하지만 그 가운데 내가 실천하고 지켜내야 될 말씀을 제끼지 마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의 비전, 하나님의 want를 나를 통해서 흘려보내고 섬겨낼 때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내게 될 줄 믿습니다.